민수기 십오 장 삼십팔 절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대대로 그들의 옷단 귀에 술을 만들고 청색 끈을 그 귀의 술에 더하라. 아멘. 이스라엘 백성이 외출을 할 때에 겉옷을 입습니다. 그 사람의 신분이나 위치가 어떠하든 겉옷을 보는 순간 그 사람은 이스라엘 사람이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이런 사실은 그 사람이 입은 옷만으로도 그 사람의 신분이나 직분이나 사명까지 쉽게 알 수 있게 합니다. 하지만 겉옷에는 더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다른 사람에게 보이는 의미가 아닙니다. 자기 자신을 돌아보게 하는 옷입니다. 하나님을 잊지 않고 기억하게 하는 옷입니다. 하나님 앞에 서게 하는 옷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인 것을 기억하게 하는 옷입니다. 오늘 교회에 나오기 위해서 옷을 입을 때에 그 옷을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특히 예배 드리기 위해서, 주일을 지키기 위해서 옷을 입고 나왔다면 그 옷을 입을 때에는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시다는 것을 기억하라고 옷을 주셨다는 것을 성도들은 알아야 합니다. 다윗이 사울의 겉옷 자락을 벤 것 때문에 마음이 찔렸다고 한 것처럼 성경에 등장하는 겉옷에는 또 수많은 종류의 옷에는 우리의 구원을 위한 의미가 가득 담겨져 있습니다. 이 정도만 살펴보고 성경을 읽어도 겉옷이란 단어가 등장할 때마다 그 의미가 새로워지고 분명해지는 것을 느끼게 될 것입니다. 열왕기하 이 장 십삼 절로 십사 절입니다. 엘리야의 몸에서 떨어진 겉옷을 주워 가지고 돌아와 요단 언덕에 서서 엘리야의 몸에서 떨어진 그의 겉옷을 가지고 물을 치며 이르되 엘리야의 하나님 여호와는 어디 계시니까 하고 그도 물을 치매 물이 이리저리 갈라지고 엘리사가 건너니라. 아멘. 엘리사의 몸에 떨어진 겉옷이라는 단어가 두 번이나 등장을 합니다. 불필요해 보이지 않습니까? 왜 성경은 이런 것을 기록해 놓았을까요? 엘리사가 엘리야의 겉옷을 입는 것으로 선지자 직위 계승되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얼핏 보면 대머리인 엘리사를 놀리는 것 같습니다. 어린아이들이 이런 장난은 쉽게 칠 수 있지 않습니까? 하지만 지금 엘리사는 선지자의 겉옷을 입고 있습니다. 그러니 사십이 명의 작은 아이들은 엘리사를 놀린 것이 아니라 선지자를 놀린 것입니다. 선지자를 보고 쉽게 놀릴 수 있는 당시의 이스라엘의 영적 상태를 보여줍니다. 주일날 아이들을 만날 때에 아이들이 저를 대하는 태도가 조금씩 조금씩 다릅니다. 아주 좋아서 달려오는 아이들이 있는가 하면은 뻘쭘하게 보는 아이들이 있고 안 좋게 보는 아이들이 있습니다. 그러면 그 영향을 어디서 받았을까요? 집에서, 가정에서 목사님에 대해서 어떤 이야기를 아이들에게 하고 있을까요?
오늘 사십이 명의 어린아이가 선지자를 보고 놀렸다는 것은 이스라엘의 영적 상태가 어떤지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나마 우리 교회 어린아이들은 대부분이 저를 보면 좋아합니다. 분명히 그런 것을 볼 때 그 가정교육, 가정에서 저를 평가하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엄마 아버지가 돌아앉아서 늘 목사 욕을 하고 목사에 대해서 비난을 한다면 그 아이들이 어떻게 생각할까요? 목사는 나쁜 사람이라고 생각하지 않겠어요? 열왕기하 이 장 이십삼 절입니다. 엘리사가 거기서 베델로 올라가더니 그가 길에서 올라갈 때에 작은 아이들이 성읍에서 나와 그를 조롱하여 이르되 대머리여 올라가라, 대머리여 올라가라 하는지라. 아멘. 오늘 어린아이들이 선지자를 놀렸습니다. 간혹 저를 모르는 어린아이들은 저보고 할아버지 이렇게 하기도 하지만은 대부분 다 목사님 그래요. 오늘 엘리야의 겉옷을 입은 선지자 엘리사를 이스라엘의 어린아이들이 대머리라고 놀리고 있습니다. 앙콤 둘이 나와서 선지자를 놀린 어린아이 사십이 명을 찢어 죽입니다. 열왕기하 이 장 이십사 절입니다. 엘리사가 뒤로 돌이켜 그들을 보고 여호와의 이름으로 저주하매 곧 수풀에서 앙콤 둘이 나와서 아이들 중에 사십이 명을 찢었더라. 아멘. 우리가 묵상할 부분이 참 많습니다. 선지자가 어떻게 해서 어린아이를 향해서 저주했을까? 오늘 과연 저는 엘리사의 뒤를 이어서 이런 어린아이들을 보고 이런 성도를 보고 저주할 수 있을까? 저주해야 되는 거죠. 그래야 선지자죠. 그런데 저는 저주 못합니다. 겁이 나서. 제가 저주하면 성도들이 잘 받아줄까요? 우리 목사는 설교 시간에 저주를 하더라 이라지. 원로 목사님 <laughs> 설교할 때 막 앞 빼고 뒤 빼고 다 끌고 모아갖고 원로 목사님 설교할 때 저주 설교하더라고. 그거 뭐, 뭐 뻔한 거 우리 잘 알지 않습니까? 우리가 묵상할 것이 참 많은 부분입니다. 엘리사, 제가 엘리사의 뒤를 이어, 잇고 있다면, 살아있는 선지자라고 한다면 저주해야죠. 저도 저주해야 되는데 그런 용기가 있을까요? 왜 하필이면 사십이 명이 죽어나갔을까요? 도대체 암콤은 어디서 나타났을까요? 그냥 곰이라 해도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수콤도 아니고 왜 성경은 암콤이라고 기록을 하고 있을까요? 그냥 곰이 나와서 아이들을 죽였다 해도 되는데 굳이 사십이 명이라는 숫자를 기록해놓고 그것도 또 암콤이라고 기록하고 왜 또, 또 두 마리입니까? 도대체 그 팔레스타인 지방에서 갑자기 곰이 왜 등장했습니까?
찢어 죽임을 당한 사십이 명의 어린아이는 이스라엘의 영적 상태를 나타내며 불신앙의 이스라엘이 심판받은 것을 나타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기시기 전에 먼저 겉옷을 벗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 사 절입니다. 저녁 잡수시던 자리에서 일어나 겉옷을 벗고 수건을 가져다가 허리에 두르시고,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기셨는데 이 불필요한 수식어가 왜 필요합니까? 겉옷을 벗었다, 수건을 둘렀다, 뭐 없어도 아무 문장에 뭐 이해 안 되지, 안 되는 부분이 없지 않습니까? 그러면 기록해 놓았다는 것은 의미가 있을 것이다. 고기를 잡던 베드로는 부활하신 주님이신 줄 알고 예수님을 향해 가기 위하여 바다로 뛰어듭니다. 그런데 뛰어드는 장면이 참 재미있습니다. 예수의 사랑하시는 그 제자가 베드로에게 이르되 주님이시라 하니, 시몬 베드로가 벗고 있다가 주님이라는 말을 듣고 겉옷을 두른 후에 바다로 뛰어내리더라. 이상하지 않습니까? 바다로 뛰어내려서 헤엄을 쳐서 예수님께 가려면은 있던 옷도 벗어야 되지. 그런데 예수님의 소리를 듣고 예수님께 가기 위하여서 성경은 독특하게 겉옷을 입고 바다에 뛰어내렸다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나귀를 타시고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도 겉옷이 등장합니다. 누가복음 십구 장 삼십삼 절로 삼십육 절입니다. 나귀 새끼를 풀 때에 그 임자들이 이르되 어찌하여 나귀 새끼를 푸느냐? 대답하되 주께서 쓰시겠다 하고 그것을 예수께로 끌고 와서 자기들의 겉옷을 나귀 새끼 위에 걸쳐놓고 예수를 태우니 가실 때에 그들이 자기의 겉옷을 길에 펴더라. 겉옷이 또 등장하죠. 이렇게 설교를 듣고 나면 이제 집에 가서 성경을 읽으면 아, 겉옷이 눈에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베드로는 두 군인 틈에서 두 쇠사슬에 매여 옥에 갇혀 있습니다. 사도행전 십이 장 육 절입니다. 헤롯이 잡아내려고 하는 그 전날 밤에 베드로가 두 군인 틈에서 두 쇠사슬에 매여 누워 자는데 파수꾼들이 문 밖에서 옥을 지키더니, 그냥 군인들이 지키다 하면 안 됩니까? 쇠사슬에 매였다 해도 안 됩니까? 오늘 아마 이 구절을 많이 아실 건데 두 군인 사이에서 두 쇠사슬에 매였다고 하는 걸 처음 생각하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 너무도 잘 아는 사, 이 내용이잖아요. 베드로가 옥에서 탈출하는 사건인데 성령님께서 탈출시키잖아요. 그런데 성경은 뭐랍니까? 두 군인 사이에 두 쇠사슬에 매여. 우리가 이라는 숫자를 지금 살펴보고 있으니까 이 이라는 둘이라는 이 의미도 또 새롭게 다가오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옥문 밖에서 파수꾼들이 지키고 있습니다. 그때 천사가 나타나 잠자고 있는 베드로의 옆구리를 쳐 깨운다고 기록합니다. 사도행전 십이 장 칠 절입니다. 홀연히 주의 사자가 나타나매 옥중에 광채가 빛나며 또 베드로의 옆구리를 쳐 깨워 이르되 급히 일어나라 하니 쇠사슬이 그의 손에서 벗어지더라. 아멘. 그냥 깨우면 되잖아요. 그런데 왜 성경은 또 옆구리를 쳤다고 합니까? 무슨 뜻일까요? 참 묵상하고 재밌는 게 많죠. 저는 묵상을 그래봤습니다. 예수님께 옆구리에 창자국이 났잖아요. 그곳에서부터 어떻습니까? 교회가 잉태하잖아요. 이제 사도의 신앙 고백에 의해 교회가 잉태하게 될 거예요. 어쩌면 그런 의미를 담고 베드로의 옆구리를 쳤는지 모르겠습니다. 참 이런 묵상들이 재미가, 그래서 성경을 슬쩍슬쩍 읽고 지나가면 아무 뜻이 없는 것 같은데 오늘 이라는 숫자, 겉옷이라는 것, 이런 거 살펴보니까 그 속에 무궁무진한 구원의 의미가 담겨져 있는 거예요. 베드로를 깨운 천사는 급히 일어나라고 하면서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사도행전 십이 장 팔 절. 천사가 이르되 띠를 띠고 신을 신으라 하거늘 베드로가 그대로 하니 천사가 또 이르되 겉옷을 입고 따라오라 한데, 지금 도망가야 하는 판국에 무엇이 그래 겉옷이 중요하다고 겉옷을 입고 따라오라 합니까? 이런 이해 안 되는 구절들이 나타나면 그 속에는 반드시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멸망, 세상의 종말 때에는 밭에 있는 자는 겉옷을 가지러 들어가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십육 절로 십팔 절. 그때에 유대에 있는 자들은 산으로 도망할지어다. 지붕 위에 있는 자는 집안에 있는 물건을 가지러 내려가지 말며 밭에 있는 자는 겉옷을 가지러 뒤로 돌이키지 말지어다. 이상하지 않습니까? 도대체. 그러나 이제 겉옷에 대한 말씀을 듣고 보니까 이 겉옷이 주는 의미를 우리가 점점 점점 하나씩 알아가고 있는 겁니다. 겉옷 규례를 살펴본 후 이런 성경 구절을 대하면 겉옷이 단순히 수식어 정도가 아니라 성경의 핵심인 구원과 그 걸음을 같이 하고 있다는 것을 쉽게 알 수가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겉옷을 입어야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입어야 하는 겉옷은 억지 명령의 수준이 아닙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백성, 하늘의 백성이라는 사실을 나타내는 옷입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하나님, 자신의 하나님이라는 것을 나타내는 것이 바로 겉옷입니다. 겉옷을 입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옷 입은 것 하나만으로 세상 사람들과 구분이 됩니다. 겉옷을 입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이제 하나님 앞에 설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옷단 네 개를 연결하니 영역이 생겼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겉옷을 입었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정하신 그 영역으로 들어갔다는 뜻이 됩니다. 하늘의 하나님 앞에서 설 수 있게 되었으니 이제 우리는 세상 백성이 아니라 하늘 백성이 되었다는 뜻입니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그 영역은 하늘을 뜻하는 청색끈을 첨가함으로 하늘이란 영역을 나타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겉옷을 입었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정하신 하늘이란 영역에서 사는 사람이 되었다는 뜻이 됩니다.
교회라는 영역 속에 있는 사람이라야 하늘 백성이라는 뜻입니다. 교회라는 영역 속에 있는 사람은 하늘로 날아왔다는 뜻입니다. 날개를 상징하고 있는 겉옷을 입고 하늘로 날아온 것입니다. 완전한 가죽옷 예수 그리스도라는 날개옷을 입고 모든 죄악과 부끄러움을 상쇄하고 다시 완전한 에덴 동산으로 들어왔다는 뜻이 됩니다. 영적으로 볼 때에 하늘이란 영역은 사람이 들어가는 곳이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사람을 상실한 짐승은 그곳에 들어가지 못한다는 뜻입니다. 하늘은 잃어버린 사람을 회복하여 사람이 된 자만이 들어가는 곳이라는 뜻입니다. 하늘이란 영역 속에 들어가야 사람이란 뜻입니다. 그 하늘이란 영역은 사람이 들어가는 곳입니다. 계란이 먼저냐 닭이 먼저냐 이 질문과 마찬가지로 하늘이 들어, 하늘이란 영역은 사람이 들어가는 곳이고 사람이 되어야 하늘에 들어간다 이 말입니다. 교회라는 영역 속에 들어와야, 예배라는 영역 속에 들어와야 사람이 된다는 뜻입니다. 교회라는 영역 속에, 예배라는 영역 속에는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한 사람이라야 들어올 수가 있다는 뜻입니다. 그런 뜻을 같이 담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보실 때에 사람이 모이는 영역이 바로 교회요 예배입니다. 교회로 예배로 들어오지 못하면 사람이 아니다라는 뜻이 됩니다. 어떻습니까? 이래도 주일을 지키고 예배를 드리는 것이 우리에게는 희생이고 헌신으로 다가옵니까? 사람이라야 예배를 드릴 수 있고 사람이라야 주일을 지킬 수 있는데 주일을 지키지 않고 짐승은 주일을 지키지도 못하고 짐승은 예배로 들어오지도 못하는데 오늘 내가 예배를 드리고 내가 주일을 지킬 수 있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나를 사람으로 인정해 주시고 사람 만들어 주셨다는 뜻인데 이래도 주일을 지키고 이래도 예배를 드리고 이래도 하나님 앞에 나오는 것이 헌신이고 희생이냐 이 말입니다. 다 짐승들이었는데 나를 사람 만들어 주시고 짐승보다 못한 인간이었는데 나를 사람으로 인정해 주시고 주일을 지키게 해주시고 예배에 오게 하셨다면 그것이 어떻게 희생이고 헌신이에요. 얼마나 예배를 잘 모르고 주일을 잘 모르는 모습입니까? 우리가 세상의 많은 사람들과 비교해 볼 때에 짐승이 아니라 사람다운 사람들이 모이는 곳에 부름받을 자격이 있다고 보십니까? 만약에 대기업에 들어가는 정도의 시험과 기준을 세운다면 우리 가운데 몇 명이나 주일을 지킬 수 있고 몇 명이나 예배를 드릴 수 있겠어요? 좀 좋은 대기업의 그 시험을 통과해야 주일을 지킬 수 있고 그 정도 시험을 통과해야 예배를 드릴 수 있다면 우리 가운데 단 한 사람이라도 이 자리에 나올 수 있겠습니까? 사시 정도는 통과하고 행정고시 정도는 통과해야 이 자리에 나올 수 있다 하면 우리 가운데 단 한 사람이라도 이 자리에 나올 수 있겠습니까?
오늘 우리가 주일을 지키고 예배에 참석하는 것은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한 진짜 사람이 되었다는 증거입니다. 아니, 하나님께서 우리를 진짜 사람으로 봐주신다는 증거입니다. 백 년도 안 되는 짧은 인생 주일을 지키고 예배를 드릴 수 있는 것이 얼마나 큰 은혜요 축복인지 영원토록 기억하는 고신의 성도가 되어야 합니다. 백 년도 안 되는 짧은 인생, 교회라는 영역으로 우리를 불러주셔서 이 땅에 발을 붙이고 살면서도 하늘 백성으로 살 수 있게 해주신 것이 얼마나 큰 은혜요 축복인지 영원토록 기억하는 고신의 성도가 되어야 합니다. 지금 우리는 고신교회라는 겉옷을 입고 있습니다. 성도라는 겉옷을 입고 있습니다. 집사, 권사, 장로, 목사라는 겉옷을 입고 있습니다. 남자, 여자, 부모, 자식, 아버지, 어머니, 아들, 딸이라는 겉옷을 입고 있습니다. 이 모든 옷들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완성이 되어 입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모든 옷 속에는 그리스도의 옷이라는 의미가 다 담겨 있어요. 믿음으로 보지 않으니까 단순하게 엄마, 단순하게 아버지인 거죠. 실제로 알고 보면은 이런 그리스도의 가죽옷의 완성으로 볼 때에 어머니라는 명을 받고 아버지라는 명을 받고 부모라는 명을 받고 그 속에 예수 그리스도의 가죽옷 구원이라는 의미가 다 담겨져 있단 말입니다. 이렇게 왜 우리는요 얼마나 많은 그리스도의 가죽옷을 입고 있어요. 한 사람이 목사라는 가죽옷도 입고 있지요, 아버지라는 가죽옷도 입고 있지요, 남편이라는 가죽옷도 입고 있지요, 아들이라는 가죽옷을 입고 있지요. 얼마나 많은 가죽옷을 우리에게 입혀주셨어요. 하나님의 보호장치예요. 혹시 하나를 잃어버리면 하나라도 들고 있으라고. 하나님께서 제정하신 옷의 핵심은 하나님 앞에 설 수 있게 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라는 옷을 입어야 하나님 앞에 설 수 있기 때문입니다. 모든 계명을 기억하고 행하면 하나님 앞에 거룩할 수 있습니까? 모든 계명을 기억도 못하고 행하지도 못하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또 모든 계명을 기억하고 행한다 해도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거룩해질 수 없다는 것도 잘 알고 있습니다. 이렇게 볼 때 예수 그리스도 옷 입는 것에도 많은 뜻이 담겨져 있습니다. 성도는 자기 옷을 입으면 계명을 기억하지도 못합니다. 반드시 기억하십시오. 자기 옷을 입은 성도는 하나님의 계명을 거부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자기를 부인하라고 한 거예요. 이 옷 위에다가 또 뭐 하나 걸치 입으면 그 모양이 어떻게 되겠어요? 제가 지금 이 가운을 입고 있는데 가운을 먼저 입고 이 양복을 위에 입으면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오늘 교회 와서 성도가 되고 직분자가 되고 목사 장로가 되고 하나님 앞에 사명을 받은 자들이 자기 옷을 입고 있으면 이 가운 위에다 지 옷 입고 있는 거와 똑같은 꼴이 된다. 흉측스럽지 그게. 오늘 제가 이 가운을 입고 있음으로 해서 안에 입고 있는 옷이 다 가려지는 것처럼 자기 옷을 벗지 못하면요, 자기 옷을 입고 있으면 꼴불견입니다. 세상 천지에. 예? 그런 꼴불견도 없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자기를 부인하라고 한 거예요.
성도가 자기 옷을 입고 있을 때는 하나님의 계명을 거부하게 되어 있고 기억은 고사하고 말입니다. 그러니 성도는 자기 옷을 벗지 못하면 예수님을 한 걸음도 따라갈 수 없습니까? 평생 예수 믿었습니까? 평생 교회 나왔습니까? 자기 옷을 입고 예수님을 따라가는 것은 있을 수 없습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입니다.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 아니에요. 예수님께서, 목사가 하는 말이 아니고. 성도가 자기라는 옷을 입고 있으면 자기 옷을 마치 예수님처럼 착각하게 됩니다. 왜? 성도는 예수님의 옷을 입어야 성도가 되고, 예수님의 옷을 입어야 목사, 장로, 집사, 권사가 되고, 예수님의 옷을 입어 예배에 참석할 수 있으니까 자기 옷을 입고 있으면서도 그 옷을 예수님처럼 착각하게 돼 있는 겁니다. 자기 옷을 입고 제 마음대로 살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다고, 그리스도와 복음과 교회를 위한다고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부르게 됩니다. 출애굽 이십 장 칠 절입니다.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지 말라. 여호와는 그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는 자를 죄 없다 하지 아니하리라. 예수 그리스도라는 옷을 입어야 계명을 기억할 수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옷을 입어야 그 계명대로 행할 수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옷을 입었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 거룩하게 보이는 것입니다. 지금 나는 어떤 옷을 입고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만드신 하늘로 날아오를 수 있는 날개 옷을 입고 있습니까? 아니면 세상 나무꾼들에게 사명의 옷, 직분의 옷 다 빼앗기지는 않았습니까? 우리가 입고 있는 아주 사소한 옷 하나에도 날개 옷이 있습니다. 아버지라는 그 날개 옷에도 믿음으로 접근을 하면은 하늘로 날아오는 날개 옷이 될 수 있고, 엄마라는 그 날개 옷, 아들이라는 날개 옷, 부모라는 날개 옷, 성도의 각종 직분을 따라 하나님께서 많은 날개 옷을 입혀주셨어요. 그런데 그 날개 옷을 다 빼앗겨버린 거예요. 천사와 선녀와 나무꾼에는 자기 그 선녀의 옷 하나 빼앗겼지만 우리는 어때, 어떻습니까? 세상의 나무꾼들이 여섯 명이나 됩니다. 여섯 나무꾼이 날개라는 옷은 다 훔쳐 숨겨놓았으니 우리는 하늘을 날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는 수 없이 나무꾼을 남편으로 삼아 살고 있지는 않습니까? 요한복음 사 장 십팔 절입니다. 너에게 남편 다섯이 있었고 지금 있는 자도 네 남편이 아니니 내 말이 참되도다. 여섯 명의 나무꾼이요, 이 옷도 빼들어가고 저 옷도 빼들어가고 이 옷도 빼들어가고, 집사라는 직분의 옷도 벗어버리고, 아들이라는 옷도 벗어버리고, 성도라는 옷도 벗어버리고, 아버지라는 옷도 벗어버리고, 남편이라는 옷도 벗어버리고, 이래저래 다 빼앗겨버린 거예요. 그러니 선녀가 할 수 없이 나무꾼하고 살았던 것처럼 여섯 명의 남편들과 여섯 명의 나무꾼들과 지금 살고 있는 거예요. 여섯 나무꾼들과 번갈아 살면서 애들 낳고 오손도손 재미가 많습니까?
어떻습니까? 어느 한 놈도 내 남편이 아닌 것 같죠? 살면 살수록 도둑놈 같죠? 옛날에 그 우리가 많이 웃었던 그 코너가 기억납니다. 그 아나운서가 천생연분 적어놓고 할아버지 할머니 보고 할아버지 할머니 사이가 어떤 사이에 평생원수 이래. 살면 살수록 도둑놈 안 같습니까? 살면 살수록 원수 안 같습니까? 바른 고백입니다. 그게요. 우리의 신랑은 예수님이신데 나무꾼들하고 사니까, 내 옷 다 빼들어간 나무꾼들하고 사니까 나는 지금 어떤 옷을 입고 있는 것 같습니까? 요한복음 사 장 십칠 절입니다. 여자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남편이 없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남편이 없다는 말이 옳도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구원의 자리에 이르도록 우리에게 많은 사명의 옷을 입히시고 날개 옷을 주셨는데 우리는 그 의미도 모르고 성격이 안 맞다고 마음이 안 맞다고 쉽게 부부의 옷도 벗어버리고 남편의 옷도 벗어버리고 아내의 옷도 벗어버리고 내 기분 내 감정 따라 부모의 옷도 벗어버리고 자식의 옷도 벗어버리고 또 교회로 들어와서는 여러 가지 직분들 이 형편 저 형편 핑계대며 하나님께서 입혀주신 그 옷들이 나를 하나님의 보좌 앞으로 날아오게 하는 날개 옷이라는 것을 모르니 쉽게 에서처럼 팥죽 한 그릇에 다 팔아먹어버린 우리들의 모습을 돌아봅니다. 하나님 아버지, 용서하여 주시고 오늘 또 말씀이 귀에 들린 자가 있으면 이미 세상 나무꾼에게 빼앗겨버린 옷들이 있다고 한다면 하나님 앞에 기도하여 그 옷들을 회복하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다시금 하나님 앞으로 날아오를 수 있는 그 모든 날개 옷을 믿음으로 다시금 끼어 입고 회복되어져서 하나님 앞에 자유로이 날아올라 하나님 품에 안기고 하늘 백성으로서 이 땅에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살아가는 복된 성도들이 다 되게 하옵소서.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